감정평가사 시험은 제가 해설을 유튜브에 올려놨기 때문에 이게 여덟 문제 쉬우니까 그건 간단히 보시고, 지난주 토요일 날 법무사 시험이 있었어요. 그래서 법무사의 등기법 무지 어렵거든요. 등기법 삼십 문제 제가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들을 추려가지고 또 동영이나 마지막 마, 마무리 정리해서 설명을 또 해드릴 건데, 어, 요번 법무사 등기법 어, 꽤 어려웠어요. 그리고 제가 걱정했던 게 뭐냐면 올해 등기법 개정사항이 얼마나 나올 것이냐를 봤었는데 꽤 나왔어요. 어, 생각보다 잘 안 나오던 건데 이 개정사항이라서 네, 특히 법무사 시험에서는 이게 그냥 지나갈 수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꽤 세부적으로 아 이렇게까지 됐네 라는 걸 많이 냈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 되게 고민스러워요. 중개사에 어느 정도 반영할 것이냐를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가지고 반영을 시켜서 연습을 시켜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 오늘 하루 종일 꼼짝도 안 하고 그것만 지금 계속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응용을 해가지고 우리 수준에 맞춰가지고 변형해서 예, 연습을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, 아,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예.